이번에는 <clears throat> Elasticsearch에 데이터를 저장할 때 저장할 데이터의 타입들과 그리고 해당 데이터들을 분석하는, 즉 이전에 말씀, 이전에 말했듯이 역색인에 대해서 역색인으로 저장을 할 때 어, 이제 색인을 어떻게 할 것인가, 즉 문장이라는 것이 있으면 문장을 어떻게 분석하냐, 문장을 어떻게 나누냐, 그러니까 단어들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에 대해서 에 대해 설명하고, 시간이 된다면 query, 실제로 데이터를 저장할 때 쓰는 query와 데이터를 검색할 때 쓰는 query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데이터를 저장할 때 데이터들의 타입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Elasticsearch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string형 타입을 저장할 때 어떻게 저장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총 두 가지 음, 타입이 있습니다. 첫, 아, 일단은 총괄적으로 합쳐서는 string 타입이라고 부르지만 string 타입 안에서도 텍스트 타입과 키워드 타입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키워드 타입이라고 하면 음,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즉 그 하나의 단어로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이메일 아니면 어, hostname 아니면 status code 아니면 태그 등이 키워드 타입, 데이터 타입으로 저장될 수 있습니다. 어, 검색 시에는 정확한 값으로 검색해야 해당 document를 반환하고, 여기서 정확한 값이라고 하면 어, 본인의 이메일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본인의 이메일을 그 골뱅이 이후, 즉 어, 아이디 이후로, 그러니까 골뱅이 이후로 적어지는 값을 제대로 안 적었을 때는 본인의 이메일이 검색되지 않도록, 예를 들어서 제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이름 뒤에 제 이름을 영어로 표현한 뒤에 지메일 닷 컴이 되는데 여기서 지메일 닷 컴을 안 쓰고 안 쓰거나 혹은 잘못 쓰거나 예를 들면 com 대신 om 등을 쓰거나, 즉 전체적으로 다 적는 것이 아닌 일부의 값만 적거나 틀리게 적을 때는 검색이 안 될, 안 됩니다. 따라서 음, 다른 것보다는 필터링에 자주 이용이 되고요. 키워드 데이터 타입 외에는 텍스트 타입이 있습니다. 텍스트 타입이라 하면 여기서는 음, 문장 아니면 paragraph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여러 단어들로 이루어진 문장을 생각하시면 되게 쉬울 것 같습니다. 물론 문장이 아니라 뭐 그냥 단어들도 텍스트 데이터 타입으로 할 수는 있지만 어, 여기서 말하는 full text 검색을 위해 Analyze를 통해 분석된다는 것은 full text 검색은 역색인 검색, 즉 어, document 안에서 단어를 찾는 것이 아닌 단어로 해당 document 번호를 저장하기 위해서 음, 예를 들면 하나의 문장을 뭐 나는 학생이다 라는 것을 나 하나, 는 하나, 학생 하나, 이다 정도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document 일 번에 나는 학생이다 라고 저장되어 있다는 것을 Elasticsearch에서는 나, 나라는 키워드, 아, 나라는 word에 document 일 번, 는이라는 word에 document 일 번, 학생이라는 word에 document 일 번, 이다라는 word에 document 일 번이 저장되는 것입니다. 즉, 밑에서 말하는 string, 문장을 terms, 용어들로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키워드 데이터 타입과는 다르게 텍스트 데이터 타입으로 저장되는 것은 sorting을 위해 사용되지 않습니다. 즉, 데이터를 검색해도 해당 검색에 의해 나온 결과들은 sorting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sorting을 하게 되면 문장 전체에 대해서 sorting을 진행하게 되는데 문장 전체를 sorting하면 메모리 점유와 성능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역색인 검색과 키워드를 이용한 sorting을 동시에 가능하게 하고 싶으면 multi-field라는 것을 사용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Multi-field라는 것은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 알려드릴 테니 먼저 다음 데이터 타입을 살펴보자면 numeric 데이터 타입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숫자로 된 데이터 타입을 말합니다. 숫자로 된 데이터 타입이란 long, integer, short, byte, double, float와 같은 실제 저희가 프로그래밍 언어 등을 사용하면서 만나봤을 법한 데이터 타입들을 그대로 Elasticsearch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Elasticsearch는 분석 쪽에도 많이 사용되고 이렇게 float 형태, 즉 실수 형태의 값을 많이 다루다 보니 여러 가지의 float 데이터 타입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는 이제 그냥 float가 있고 두 번째로는 half float, 세 번째로는 scaled float가 있습니다. Half float 같은 경우에는 float보다 반의 정밀도를 갖고 있고요. Scaled float는 float와 정밀도는 그대로이나 크기는 두 배까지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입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보자면 put과 get이 있습니다. Put은 이제 Elasticsearch에 데이터를 저장할 때 쓰는 용도인데요. 데이터를 저장할 때는 처음에는 mappings라는 곳에 properties, 여기서는 요소들을 뜻합니다. 그래서 저는 city라는 키 값에 이제 데이터를 저장할 건데요. 해당 city라는 키 값은 타입이 텍스트고 또한 multi-field 타입, multi 타입으로, multi-field로 타입을 키워드로 지정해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장을 한 값이 뉴욕 시티라고 했을 때 이렇게 전문 검색을 통해서 city라는 값에 욕이 있는, 뉴욕 중에 욕이 있는 값을 선택한 뒤 그것을 city 점 row, 아까 봤던 필드의 row의 타입이 키워드였습니다. 그래서 city 점 row를 하면 해당 타입은 키워드가 돼서 그걸 이제 ASC 오름차순으로 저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음, 에이에스씨가 오름차순이고 오름차순이면 이제 가나다라 순으로 출력이 되겠죠. 영어에서는 ABCD 순으로 출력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내림차순을 하고 싶다. 그러면 디이에스씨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전문 검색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해당 문장의 일부만으로도 검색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뉴욕을 검색할 때 뉴욕을 검색하고 싶을 때 욕을 검색해도 뉴욕이 뜰 수 있도록 해당 city의 값을 텍스트로 해주면 이제 분석을 통해서 뉴욕으로 나눠져 욕으로도 검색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추가적인 부분은 이제 추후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